신석기인들이 탔던 카누가 발견이 됐는데 그 카누 안에 연꽃씨가 있었어요. 아주 오래됐죠. 신석기 시대니까. 근데 그 연꽃씨를 심었더니만 났을까 안 났을까요? 나더라는 거예요. 왜요? 그 씨 안에 뭐가 있어요? 생명이 있으니까 그 오랜 세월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심으니까 나더라는 거예요. 이만큼 씨에는 뭐가 있어요? 놀라운 능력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보세요. 이 땅에 있는 씨, 그는 영원하지 않아요. 그죠? 잠시 있다 사라져버리는 유한한 존재인데 그 유한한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그 생명이 엄청나게 대단하다는 것을 우리한테 뭐 보여주고 있어요. 우리가 오다가 그런 거 봤는지 모르겠지만은 이런 그 바위 있죠, 바위. 깎아지른 바위, 뭐 절벽 이런데 이 뿌리를 내리고 있는 소나무 이런 것들 보면은 참, 참, 참 신기해요. 아니, 잠시 있다 사라지는 생명조차도 그, 그 바위에 씨를 딱 내리니까 막 바위를 뚫고 들어가가지고 뭐예요? 싹을 내고 그리고 생명을 이렇게, 생명이 이렇게 자라나가지고 이 소나무로 이렇게 자라나더라는 거예요. 이 땅에 있는 것조차도 그런 생명의 능력이 있는데 하물며 하나님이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신 영원한 생명은 이 땅의 것만 못하겠냐라는 거예요. 아니죠. 그죠? 그 영원한 생명은 이 땅의 것하고 비교할 수 없는 생명이야. 그 씨앗이 한번 딱 떨어지면은 반드시 무엇을 내요? 반드시 싹을 내고 생명을 내고 그리고 또다시 뭘 내요? 씨를 또 내는, 이게 하늘의 생명이에요. 오늘 저와 여러분 안에 이 하늘의 생명의 씨가 떨어진 줄 믿습니다. 그러면 이제 보세요.
아멘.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 예수님이 네 가지 밭의 비유를 말씀을 하고 있어요. 네 가지 밭. 하나가 뭐예요? 길가, 그리고 돌짝, 가시, 좋은 땅. 근데 열매를 맺는 땅은 좋은 땅밖에 없어. 길가도 아니요, 돌짝도 아니요, 가시도 아니야. 그러면은 아, 도대체 좋은 땅이 뭐냐? 우리는 이, 이 말씀 들으면 그래요. 아, 나는 길가인가? 나는 돌짝인가? 난 가시인가? 이렇게 생각을 해요. 보면 좋은 땅이 아무도 없어. 다 길가요? 다 돌짝이요? 다 뭐야? 가시떨기야. 그러면은 열매를 맺지 못하는 그 씨, 열매를 맺지 못하는 땅은 소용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 보실 때는 소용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반드시 우리는 뭐가 돼야 돼요? 좋은 땅이 돼야 되는 거예요. 좋은 땅. 그러면 그 좋은 땅이 여러분의 마음대로 나 좋은 땅 돼야지. 그럼 좋은 땅이 됩니까? 내가 좋은 땅이 되고자 애를 쓴다고 좋은 땅이 되냐고요. 뭐 어, 돌멩이 치우고 아니면 뭐 그 트랙터 가지고 막 다 갈고 기경해가지고 그래서 땅을 좋게 만, 그 내가 하는 거냐고요. 내가 그렇게 해가지고 씨가 딱 떨어진 다음에 떨어진 다음에 아, 이제 싹을 내고 열매를 맺었으니까 난 좋은 땅이야. 그 내가 해요? 땅이 합니까 그거? 땅이 하지 않아요. 그건 누가 해요? 그건 농부가 하는 거예요. 어, 농부가. 근데 성경은 그 농부를 누구로 비유했어요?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 그분이 농부래요. 예수 그리스도가 농부예요. 그분이 농부요, 또 그분이 씨야. 그분이 씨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분이 이 땅에 오셔서 이 땅에 있는 사람들, 저와 여러분들이 땅이란 말이야. 이 땅인 우리를 반드시 뭘 만들어요? 좋은 땅을 만드셔. 그래서 거기에 뭐 한다고요? 씨를 뿌려서 좋은 열매를 맺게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일이 뭐예요? 그분이 하신 일. 아, 그분이 농부가 되셔서 하신 일이 뭐냐? 여러분, 오늘 본문에 씨 뿌리는 비유를 오늘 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들으래요. 근데 그 씨를 지금 누가 뿌리고 있냐? 예수님이 지금 뿌리고 있는 거야. 그게 천국의 씨인데 그 씨가 곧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 자신이란 말이에요. 그 예수 그리스도 자신이 오늘 씨예요. 근데 왜 사람들이, 사람들이, 어, 이 씨를 받아가지고, 받아가지고 좋은 땅이 되어야 되는데, 좋은 땅이 되는데 사람들이 이 씨를 받아들이지 않고 있다는 게 문제라는 거예요. 이 씨를 받아들이면 되는데 받아들이지 않고 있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 씨가 길가에 떨어졌어요. 길가에 떨어졌는데 이 길가에 떨어진 것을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 예수님이 말씀을 하셨는데 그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하는 자래. 듣긴 들었는데 깨닫지를 못해. 이 깨닫다, 이 듣는다라는 게 뭐냐면요, 뭐뭐에 대한 정보를 알다라는 뜻이야. 그러니까 어떤 정보를 들은 거야. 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천국에 대한 뭘 들, 정보를 우리가 들은 거야. 아, 천국은 이렇구나. 아, 생명은 이거구나 라는 걸 들었어. 들으면 뭐지? 깨달아야 돼. 근데 깨닫는다라는 것은 이해하는 거예요. 아, 이거구나라고 이해하는 거야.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거는 그냥 나 혼자 이해는 불가능해요. 그래서 뭐뭐와 함께 이해를 하는 거예요. 뭐뭐와 함께 이해를 해요. 여러분, 그분이 전하는 그 말씀을 우리가 이해하려면요, 뭐가 필요해요? 이해하려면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계속 말씀하셨는데 제자들이 알질 못해. 근데 언제 알았어요, 그들이요? 그들이 아는 날이 왔어. 오순절날 진리의 영이 와서 그들 안에 진리의 영이 들어오니까 드디어 그들이 뭘 깨닫더라는 거예요. 예수께서 그동안 뿌렸던 그 말씀이 그들 안에 들어왔는데 그걸 깨닫기 시작하더라는 거야. 아, 천국은 이거구나. 예수님이 오셔서 말씀하신 게 이거구나라는 걸 깨닫게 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떨어질 때 반드시 누가? 진리의 영이 여러분 안에 있을 때, 그럴 때만이 이 말씀을 깨달아요.
근데 깨닫지 못하는 거, 깨닫는 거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깨닫느냐 깨닫지 못하느냐가 결국 뭘 만들어냈어요? 좋은 땅이, 좋은 땅이 어떤 땅이 좋은 땅이래요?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니. 말씀하고 있잖아요. 오늘 이십삼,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 보니까 좋은 땅에 뿌렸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니. 근데 가시떨기밭, 그 길가밭은 뭐라 말씀하셨어요? 십구 절에 보니까 아무나 천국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할 때는, 깨닫지 못하는 것하고 깨닫는 것하고는요, 이건 사느냐 죽느냐의 문제예요. 사느냐 죽느냐의 문제. 좋은 땅이라서 깨닫는 게 아니라니까요. 깨달아서 뭐가 된 거예요? 그 사람은요. 좋은 땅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깨달으면 좋은 땅이야. 깨닫지 못하면요, 그럼 길가밭이야. 그리고 어떤 밭이에요? 돌짝밭이야. 그건 가시밭이란 말이에요. 깨달으면은 좋은 땅. 그러니까 내가, 내가 좋은 땅이 돼서 깨닫는 게 아니라 깨달으면 좋은 땅이 돼. 그러면 뭘 깨닫는 거예요? 깨닫는 거는요, 그 말씀이 들어와서 깨달아지는 그 순간 뭘 갖게 되냐면요, 열매를 갖게 돼. 깨닫는 그 순간 누구란 열매를 가져요? 예수라는 열매를 내가 갖는 거예요. 예수라는 열매, 이 열매가 없으면은 우리는 아무 소용이 없어요. 그래서 성경에서 계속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열매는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라는 그리스도. 오늘 백 배, 육십 배, 삼십 배, 우리가 백 배, 뭐 육십 배, 삼십 배 어떤 열매를 맺는 거, 그걸 얘기하는 게 아니라 생명이 들어가면 반드시 뭐 한다는 거예요? 반드시 열매를 맺는데 그 열매가 누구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그, 그 열매를 여러분이 가질 때, 그분을 깨달을 때 나는 좋은 땅이 되어서 열매가 된 이가 어디에 들어가요? 곳간에 들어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거예요. 열매를 가진 자만이, 어, 제가, 어, 그런 말씀 자, 아, 예, 자주 한 적이 있어요. 우리가 겨울을 날려면은, 겨울을 날려면은 준비하는 것이 있어요. 그죠? 많은 분들이 겨울을 나기 위해서 뭐 합니까? 예, 지금은 뭐 사실 겨울 그런 게 좀 개념 자체가 많이 사라졌지만 옛날에는 겨울을 날려면은 아, 양식이 반이야. 뭐가 양식이 반이에요? 김장. 어, 김장을 했잖아요. 그죠? 옛날에는 그 김장이 양식의 반을 차지하거든. 김장을 많이 했어. 또 뭘 좀 준비하죠? 옷. 겨울 옷, 옷 같은 거 난방. 난방 준비하잖아요. 그리고 뭐지? 양식을 준비하잖아요. 뭐 김치든 아니면 쌀이든 아니면 옷이든 난방 기름이든 다 준비. 이거 준비되어지지 않으면은 겨울 얼어 죽어요. 겨울 얼어 죽는 거야. 그러니까 얼어 죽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이걸 준비해요. 그러면 오늘 우리가 살아갈 때 인생의 겨울을 우리가 만난단 말이야. 반드시 인생의 겨울을 만납니다. 가을이고 좀 있으면 겨울이야. 그러면 인생의 겨울을 우리가 만나서 이 겨울을 통과해 봄의 새로운 생명을 맞이하려면은 이, 이걸 준비해야 되잖아요. 그지? 아까 얘기했던 거 뭐 김장이든지 양식이든지 아니면 옷이든지 기름이든지 준비해야 되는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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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누굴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누굴 얘기하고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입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진리의 영의, 영의 기름을 준비해야 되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양식 열매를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야. 노아의 홍수 때 그게 겨울이에요. 노아의 홍수가 그 땅에는 지금 겨울이, 심판은 겨울이잖아요. 겨울이 심판을 상징하는데 겨울이 임하는 거야. 심판이 임했는데 누가 살아났어요? 그 양식과 기름과 옷을 준비했던 노아의 여덟 식구는 살아난 거예요. 왜? 열매를 가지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도 똑같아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라는 그, 그분을 깨달으면, 진리가 뭔지 깨달으면은 그 순간, 그 깨닫는 그 순간 그 안에 뭐가 들어가요? 열매가 들어가는 거야. 내가 열매를 가진 자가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나는 이제 좋은 땅이에요. 그런데 왜 사람들이 이걸 깨닫지 못하느냐면요. 열매를 갖지 못하냐면은 오늘 길가는 누가 왔어요? 악한 자가 와서 아까 빼앗아 갔다라는 게 악한 자가 와서 빼앗아 갔어. 이 씨에는 어떤 게 있냐면 씨는 이런 게 있어요. 어, 이 씨, 오늘 본문의 씨라는 뜻이 끌다, 당기다. 아, 여기서 출발했어요. 끌다, 당기다. 씨는요, 생명 있는 씨는 딱 떨어지면요, 뭔가 끌어당겨. 여러분, 씨가 딱 떨어지면은 뭘 내립니까? 뿌리를 내린다고요. 뿌리를 내리는데 이 뿌리를 내려서 씨, 뿌리, 뿌리를 내리는데 그 뿌리가 뭐예요? 뿌리가 뭘 당겨요? 영양분을 당겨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생명의 씨는요, 뭘 당겨와 자꾸. 영양분을 당겨온단 말이에요. 그래야 뭐 한다고 자라나잖아요. 당겨. 근데 길가에 떨어진 것은 이게 당겨지기 전에 뭐 한 거예요? 씨가 떨어졌는데 당겨지기 전에 악한 자가 와서, 근데 이 악하다라는 게 가치가 없는 무가치한 것들, 그러니까 가치가 없는 무가치한 것들이 결국은 씨가 떨어져서 뭐 하지 못하도록요? 뿌리를 내려서 무엇인가를 당겨내지 못하도록 그것이 뭐 한다고요? 그걸 하지 못하도록 내 안에서 사라져버리게 만드는 거예요. 어디에 지금, 어디에 지금 신경이 가 있어요? 악한 자, 무가치한 것, 가치 없는 것에 내가 신경이 가 있는 거야. 그러면 씨앗이 뭘 못 내려? 뿌리를 못 내리는 거예요. 그래서 본문에 빼앗아간다. 이거 빼앗아갔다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빼앗아갔다. 이게 남아있어야 우리가 뭐 하는데? 남아있어야. 어, 이게 재밌는 게 빼앗아갔다라는 게 잡아채다라는 뜻이 있어요. 들어 올리다에서 이게 출, 출발했단 말이에요. 씨가 내 안에 머물러 있으면요, 이 씨는 여러분들을 들어 올려. 들어 올립니다. 어, 노아의 방주가, 방주가 그 방주 안에 들어갔던 여덟 명의 그 사람들을 그 심판 가운데서 뭐 했어요? 들어 올렸단 말이야. 예, 거기서 이게 출발한 거예요. 노아의 방주가 떠오르는 것. 예, 여기서 출발했어요. 하나님의 씨가 내 안에 들어오면요, 그 씨가 이 세상의 심판 속에서 나를 들어 올려 구원을 시킨단 말이에요. 근데 그 구원을 시켜야 될 그 씨가 내 안에서 누가 들어 올렸어요? 악한 자가 와서 그걸 가져가 버린 거야. 그러면 내 안에 뭐가 없는 거예요? 나를 구원시킬, 나를 들어 올릴 생명이 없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나온 게 뭐예요? 돌밭이야, 돌밭. 이 돌밭은 바위에, 바위. 바위에 떨어졌어. 그럼 바위에 떨어졌으니까 똑같이 이 씨가 싹을 내려서, 싹을 내려서 뭘 해야 돼요? 무엇인가 당겨와야 되는데 바위가 내리다 보니까, 근데 오늘 본문에 돌밭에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어떤 얘기냐면 그 속에 이십일 절에 보면 그 속에 뿌리가 없어. 뿌리가 없어. 잠시 견디다가 말씀이 이날. 그러니까 뭘 내리지 못한 거야? 뿌리 자체를 내리지 못한 거예요. 뿌리 자체가. 그러니까 씨알에서 뭐가 못 나온 거예요? 세, 생명을 끌어당기는 이 뿌리가 나오지 못해서, 뿌리가 나와야 뭘 당겨요? 생명을 당기거든요. 여러분 안에, 여러분 안에 하늘의 씨앗이 떨어지면요, 떨어져서 여러분에서 뿌리가 나오잖아요. 뿌리가 나오면 이 뿌리가 반드시 하는 게 있어요. 그게 뭘 당겨와요? 하늘의 생명을 당겨와. 그래서 생명은 생명을 뭐 한다고요? 끌어당겨. 생명은 생명을 끌어당기는데 오늘 이 바위에 떨어진 씨는요, 뿌리를 내리지 못한 거예요. 뿌리 자체가 나오지 않은 거야. 아예 나오지 않았어요. 나오지 않다 보니까 말씀을 인하여 여기서 뭐예요? 환난과 핍박이 일어나는 때, 여러분들 오해하지 마세요. 이게 어떻게 사람들이 생각하냐면요, 우리가 예수 믿으면은, 예수 믿으면 아, 믿다 보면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생겨요. 안 믿어도 어려움 생기고 믿어도 어려움 생기잖아요. 그럼 어려움이 우리 삶에 막 일어나면은 어, 우리가 그래, 이 믿음을 가지고 이 환난을 이겨내야지, 이런 어려움을 이겨내야지, 어, 그 얘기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여기서 나온 것은 말씀 때문에, 말씀 때문에 당하는 환난. 그러니까 뭐가 없으면 환난을 안 당하는 거예요. 말씀이 없으면 환난을 안 당하는 거야. 말씀이 없으면은 어려움을 안 당하는데 말씀 때문에 당하는 거란 말이에요. 내가 말씀을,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것 때문에 주변에 있는 사람들한테 당하는 어려움. 그런데 이 사람한테 뭐가 없어요? 그 어려움을 이길 만한 끊임없는 생명의 공급이 없는 거야. 생명의 공급이 없어. 그러니까 뭐야? 그러니까 쓰러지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한테 계속 어떤 본질적인 말씀을 제가 계속 한단 말이에요. 계속 하는데 여러분이 이 말씀을 가지고 가지고 실례로 나가서 신앙생활 하고요. 다른 교회 성도들하고 얘기를 하면은요, 여러분들은 핍박을 당합니다. 이 말씀 때문에 핍박을 당해. 근데 핍박을 당할 때 이 말씀을 계속 공급받지 않으면은 여러분들은 뭐 한다고요? 이 말씀을 버린다라는 거예요. 이 말씀을 버려. 지금 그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가지고 있는 생명의 말씀 때문에 뭐 하는 사람은요? 핍박과 어려움을 당할, 당하는, 당하면은 말씀을 끊임없이 공급받는, 생명을 공급받는 사람은 다시 뭐 하는데? 다시 일어나는데. 일어나는데 뿌리를 내리지 못하고 계속적으로 말씀을 공급받지 못하는 사람은 넘어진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곧 넘어지는 자요. 이 얘기가 이거예요. 이 곧이라는 뜻이 곧게 가다 이런 뜻이 있어요. 곧게 가다. 그러니까 딱 곧게 서 있는 거야. 이렇게 딱 똑바로. 그런데 넘어진 건 뭐예요? 자빠진 거란 말이에요. 쓰러진 거란 말이에요. 우리는 어떤 사람들이 되는데, 우리는 똑바로 서서 가야 될 사람들인데 말씀이 없으면은 똑바로 가지 못한다는 거예요. 쓰러지는 거예요, 옆으로. 그러면 여러분 안에 진리에 대한 말씀이 없, 없으면은 다 어떤 사람들이에요? 다 넘어진 사람들이에요. 다 넘어진 사람들. 그래서 하나님이 계속적으로 뭘 들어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냐면 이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계속 뭐야? 듣고 또 듣고 듣고 또 듣고 그래야 계속 영양분을 공급받아서 내가 말씀 때문에 다가온, 다가오는 환난과 핍박이 있어도 넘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바리새인, 서기관, 율법사들이 예수님을 뭐라 그래도 예수님이 넘어지지 않았듯이 넘어지지 않는 거예요, 우리는요. 근데 제자들은 처음에 넘어졌어. 넘어졌다고요. 근데 나중에 진리의 영이 와가지고 그들이 뭘 공급받으니까 생명을 계속 공급받으니까 넘어지지 않더라는 거야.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가시떨기에 뿌렸다는 겁니다. 가시떨기. 가시떨기도 똑같은 거예요. 이 가시가 많은, 많은데 이 끝이, 뜻이 어떻게 뾰족한, 이 가시떨기라는 뜻이 끝이 뾰족한 이라는 뜻이야. 끝이 뾰족한. 그러면 끝이 뾰족한 곳에 생명이 떨어지면은 뾰족한 곳에 뭘 내리기 어려워요? 싹을 내리기 어렵죠. 뾰족한 곳에. 근데 오늘 그 본문을, 오늘 말씀 가시떨기는 뭐라고 말씀하시면 세상의 염려와 재리의 유혹의 말씀이 막혀. 여기서 말씀이 막히다는 뜻이 숨 막히다는 거예요. 숨 막히다. 숨이 막히는 거야. 뭐가 이렇게 누르고 있어요? 세상의 염려와 재리의 유혹이 이 사람을 조여드는 거야. 조여줘요.
그러면 내가 무엇과 함께 하느냐 하는 것이 나를 뭐 한다고요? 나의 숨을 조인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들어와서 생명이 내 안에 들어오면은요, 생명은 나를 어떻게 만들어요? 나를 숨을 쉬게 만들어. 숨을 쉬게 만들어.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오면은 내가 자유해진단 말이야. 여러분, 숨 막힌 건 억압되어진 거란 말이에요. 뭔가 이렇게 우겨싸인 거란 말이야. 근데 뭐가 들어오면요? 진리의 말씀이 들어오면. 그래서 예수님이 그러잖아요. 아들이 너희를 자유케 하면 너희가 자유할 거다. 진리를 하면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할 거다. 그런데 진리가 아니라 아들의 영이 아니라 뭐가 들어오면은요, 다른 것이 들어오면은 그것에 의해서 내가 막 뭐야, 숨이 막히는 거야. 숨이 막혀. 근데 가시떨기라는 게 그거예요. 가시떨기라는 이, 이, 이 말씀 자체가 오늘 어, 우리 안에 생명을 주지 못하는 세상의 염려와 재리의 유혹으로 네 마음에 들어가, 그것이 네 마음에 들어가 있으면은 결국은 뭐 하지 못하는, 싹을 내지 못한다는 거예요. 싹을 내지 못한다. 생명을 낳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 방법이 없어요. 내 안에 세상의 것으로 채워지지 않으려면은 방법은 뭐예요? 말씀을 또 듣는 일밖에. 왜? 내 안에 들어오는 것이 나를 뭐하니까요? 나를 장악해 끌고 가거든요. 그래서 결국 결실지 못하는 그것도 누굴 얘기하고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얘기하고 있어요. 진리를 오늘 그 말씀하고 있는 게 우리가 좋은 땅이냐 나쁜 땅이냐 그거는요 그냥 딱 하나예요. 뭐만 있으면 돼요? 말씀을 듣고 깨달으면 돼요. 말씀을 듣고 깨달으면 돼요. 여러분들한테 뭐 하라고 하지 않잖아요. 뭐 행동하라, 뭐 하라 그 말씀하지 않아요. 그래서 깨닫는 게 왜 중요하냐면 예수님이 계속 오셔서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어찌하여 깨닫지 못하느냐. 예수님이 하신 게 계속 그거예요. 어찌하여 깨닫지 못하느냐. 내가 너희한테 말한 이것을 왜 깨닫지 못하느냐. 계속 말씀. 왜? 깨달아야 뭐가 생기니까 열매가 맺거든요. 깨닫는 그 순간 여러분 안에 백 배, 육십 배, 삼십 배의 열매가 맺혀지거든요. 왜? 그게 누구예요? 예수예요. 그 예수가 내 안에 들어와서 들어오면은 나는 계속 뭘 원해요? 생명을 끌어당긴다. 왜? 씨가 들어왔기 때문에 이 씨는 반드시 뿌리를 내리고 생명을 끌어당겨요. 그러면 생명을 계속 끌어당기니까 나는 뭐예요? 자유해지는 거야. 나는 이 억압에서 뭐예요? 이, 이, 이런 핍박과 환난에서 거기서 뭐예요? 벗어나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 안에 들어간 씨의 능력을 무시하지 마세요. 여러분 안에 들어간 씨의 능력에 뭐 하세요? 반응하시란 말이에요. 반응을 하세요.
그 씨에 대해서 내가 뭐 집중하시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반드시 하나님이 그런 사람에게 좋은 땅으로, 깨닫게 해서 좋은 땅으로, 그래서 어디의 나라, 아버지의 나라에 들어가는 그런 은혜를 허락하신다. 오늘 우리 모두 다 그런 모든 분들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어, 예수님이 우리한테 씨를 줬어요. 그 씨는 바로 예수님 자신이고, 어, 그 씨가 우리한테 뿌려질 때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계속 정보를 들어야 돼. 그래서 계속 정보를 들어야 돼요. 그리고 깨달음을 통해서 우리는 좋은 땅, 좋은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그 열매. 그런데 우리가 그 말씀을 듣지 않으면요, 깨닫지도 못하고 듣지 않으면 다른 것이 내 안에 들어와서 나를 숨막히게 합니다. 그래서 참된 말씀을 깨닫고 그런 진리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사람으로 살 수 있게 해달라 잠깐 기도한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아들 예수를 통해서 생명의 씨를 허락하셨습니다. 또한 그 씨를 우리한테 주신 것뿐만 아니라 그 씨가 싹을 내고 자라나고 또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진리의 영을 허락하셨습니다. 이제 우리가 그 씨가 떨어질 때 반응하고 또 아버지 깨닫고, 그래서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허락된 씨라는 것을, 우리에게 허락된 열매라는 것을 꼭 기억하게 하시고, 우리 성도분들이 이 씨를 많은 사람들한테 전해주는, 그래서 또 열매를 맺는 그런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한 번도 빠짐없이 반드시 아들을 낳아야 되겠습니다. 한 번도 빠짐없이 반드시 이제 이 말씀의 뜻을 온전히 깨달아 아버지께서 주시고자 하시는 저 영원한 나라를 소유해야 되겠습니다. 우리 성도분들이 그러한 성도가 될 수 있도록 귀와 눈과 마음을 진리의 영이 아버지 열어주시고, 그래서 반응해서 모두 다 일어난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 많은 사람들을 구원하는 그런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이 하나님 만드신 이 바깥에 나와서 또 예배드리고 또 이 시간 이후에 또 먹고 또 여러 가지 아버지 즐거워할 터인데 우리 이 시간을 행복하게 기쁘게 즐겁게 보낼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